표면상으로 보면 남편이 우세하고 남편이 이기는 것 같은 느낌도 보이잖아요. 근데 꼭 그렇지 않거든요. 이거는 부부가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주은 부부상담 원장 이주은입니다. 정말 엄청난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조회수도 많이 늘어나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어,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제가 요즘 감당이 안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신 글들을 지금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고 안 좋은 말씀도 다 듣고 있고 또 응원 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이제 개중에는 사례를 막 이렇게 주시는 분들 일일이 제가 다 답글을 못 달아도 여러분들 절대 서운해하지 마시고 다 함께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에서 사실 어떤 단어라든지 구절이라든지 이런 거가 좀 걸리다 보니까 전체 영상에서 대주제가 간과되고 어떤 단어나 구절이 더 이렇게 걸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어떤 다양한 시각들은 다 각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쩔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몇 개의 영상들을 이렇게 거듭거듭 보시다 보면 굵직한 대주제의 맥락이 달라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큰 오해가 없으셨으면 하는 바라는 마음이에요. 근데 저도 분명히 전달을 제대로 잘 할 수 있도록 저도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사례를 또 다뤄보겠습니다. 여섯 살, 네 살 아이들을 키우는 주부입니다. 최근 들어 부쩍 아이들한테 제가 짜증을 많이 내고 정말 속상해서 저도 많이 울고 우울합니다. 남편은 이런 저를 전혀 이해를 못하고 어떨 때는 왜 아이들한테 신경질을 부리냐면서 더 면박을 줍니다. 남편이 하도 아이들 편을 들고 있어서 큰딸은 저를 무서워하면서 아빠 품에 숨기도 합니다. 제 마음은 정말 찢어집니다. 남편은 혼자 계신 시어머니한테 결혼 초부터 마음이 가 있어요. 외롭고 우울하기만 합니다. 이렇게 글을 주셨어요. 아이들은 너무 어리고 지금 여섯 살, 네 살 정말 너무 어린 아이들이죠. 엄마하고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데 엄마가 이렇게 좀 밀쳐져 있고 엄마는 무섭고 그리고 또 아빠가 와야지만 안심을 하는 이런 형국인 것 같아요. 이 남편 같은 경우에 결혼 초부터 어머니한테 마음이 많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 남편의 사고는 뭘까요? 혈육 중심이죠. 시어머니라든지 나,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 이 부인 같은 경우에는 마치 이 남편 입장에서는 서브로 아이들을 돌봐야 되는 사람처럼 취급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거예요. 남편한테 좀 부인이 왜 이런 입장밖에 되지 않을까, 이거를 좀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시간을 지낸다고 해서 이 문제가 저절로 해결될 거냐, 그래 보이지는 않아요. 이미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져 있다라는 것도 맞고, 내가 도저히 결혼 생활을 하는데 내 마음을 시어머니나 아이들만 보고 살기에는 내가 왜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고 삶의 어떤 내용이 되는 것 같지는 않고 나는 분명히 내 마음은 살아있고 시어머니와 아이들 돌보는 것을 내가 하더라도 내가 당신하고 소통해야 되는 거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하고, 이게 이 부인 입장에서는 지금 엄청난 난항인 거예요. 온 사방에서 다 비난을 받을 수 있는 입장밖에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부인이 지금 가만히 계시면은 안 되는 거예요. 표면상으로 보면 남편이 우세하고 남편이 이기는 것 같은 느낌도 보이잖아요. 근데 꼭 그렇지 않거든요. 이거는 부부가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부부 상담으로 우리는 뭘 얻을 수 있냐면요. 부부 중심이 돼서 아이들도 잘 일단 키우고 부모님도 잘 모실 수 있는 방법을 찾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 방법을 찾기에 아무도 희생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다 윈윈이 되는 그 방법으로 가려면 이게 부부 중심으로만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본질은 지금 우리 부부한테 있고, 그런 우리 부부가 내고 있는 전반적인 상황에서 아이는 지금 반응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아이의 행동을 교정해야겠다라고 하게 되는 것보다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 이걸 먼저 보시는 게 훨씬 더 근본적인 해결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 여보, 아, 내가 예민해졌다고 할게. 근데 나 원래부터 이렇게 예민한 사람 아니었거든. 난 너무 밝은 사람이었어. 근데 내가 이렇게 예민해졌을 만큼 나는 지금 너무너무 버겁고 힘들어. 나는 이 마음에 당신이 좀 관심도 가져주고 집중해 줬으면 좋겠는데 당신의 마음은 나한테 없더라고. 나는 누굴 보고 어디에 마음길을 내고 살아야 될지 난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 나는 당신과 살려고 결혼을 했어요. 뭐 나는 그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야. 그리고 그 내용이 없을 때 무의미한 것 같아. 난 당신하고 뭔가 부부 중심의 내용으로 당신과 내가 있을 때 아이 키우는 것도 훨씬 더 행복하고 아이들한테도 더 너그러워질 수 있고, 나는 분명히 당신한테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인 게 맞는 것 같아. 이게 당신한테 얘기가 들어가질 않고 전달이 되어지지 않는 거에서 나는 너무너무 답답해 여보. 내 말이 들려요? 이렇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남편도 듣는 귀에 따라서는 들릴 수도 있고 안 들릴 수도 있고, 저는 이제 많은 케이스에서 봤을 때 남편도 자기 역동 내용이 강하고 세잖아요. 그럼 부인 얘기가 잘 안 들려요. 이 남편이 이렇게까지 혈육 중심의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있다고 하게 되면 이 남편은 혈육 중심이어야만 가치가 있는 삶이다 라고 여길 만큼 너무 강도 높은 지금 자기 역동 내용을 갖고 있는 걸 거거든요. 그게 막 팽창돼 있는데 지금 부인 얘기가 지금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와요. 지금 당장 남편은 그냥 두시는 게 나아요. 그냥 두시고 도대체 내 쪽에서 어떤 내용을 지금 남편한테 전달을 하길래 저런 남편의 저 역동 내용이 팽창되고 유지될 수 있도록 내가 무슨 조력을 하느냐에 내 거를 지금 들여다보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분명히 남편의 니즈에 맞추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 왜 맞추고 있는지도 보셔야 되겠죠. 뭐 애들 있으니까, 뭐 남편을 사랑하니까. 근데 상담에서 개인 상담으로 들어가 보면 꼭 그 내용뿐일까요? 아니에요. 그렇지가 않아요. 분명히 내 내용이 있어요.
그 내 내용으로 인해서 나는 지금 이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지금 이 부인이 너무너무 고생을 하고 있고 지금 이런 상태로 지금 하루하루 흘러가는 게 결국 아이들 무의식에 엄청난 어마어마한 또 무의식 그림을 지금 우리는 그리고 있는 거잖아요. 또 새로운 역동 내용을 갖게끔 여섯 살짜리와 네 살짜리에게 지금 주고 있는 거잖아요. 부모 역할이 정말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그냥 방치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히 내 마음을 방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 마음을 챙기는 건 내가 먼저 해야지 돼요. 내가 먼저 해야 옆 사람도 내 마음에 대해서 들여다보고 궁금해할 수 있어요. 나는 내 마음을 우선시하고 내 마음을 존중하고 내 마음을 보살피지 않는데 옆 사람이 한다? 너무 묘연한 일일 것 같아요. 하나도 늦지 않았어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이들이 정말 십 대가 되고 이십 대가 돼도요, 늦지 않았어요. 얼마든지 새로 교정할 수 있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만 해도 아이들은 어리던 뭐 십 대던 이십 대던 성년이 됐던 바뀐 모습의 부모님을 더 강하게 인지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내 부모가 편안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는 게 아이들은 너무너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요. 또 내가 이 세상을 정말 제대로 살고 있어 자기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요인이 갖춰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그 말씀 또 다시 드리게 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